안녕하세요. 오늘은 토양검정을 한번 해보려고 밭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토양검정을 늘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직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저는 꼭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토양검정을 하실 때 아직 안 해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 어, 내가 거주하는 거주지나 아니면 농사짓는 지역의 농업기술센터에 가시면 무료로 토양검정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꼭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농업기술센터에 가시면 어, 토양 시료봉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무료로 가져와서 토양 시료를 채취할 수 있습니다. 채취하는 방법으로는 어, 내가 농사 짓는 곳에 어, 약 한 다섯 군데에서 여섯, 열 군데 정도, 어, 무게로 하면은 약 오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정도를 토양을 채취해 가지고 농업기술센터에 가져다 주면 어, 십이 처방서라고 해서 내가 어떤 품목의 농사를 짓는지, 거기에 맞는 내 토양 상태가 지금 영양분이 많은지 아니면 영양분이 부족한지 해서 판단할 수 있게끔 십이 처방서가 나오니 꼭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어, 토양을 채취하실 때 방법이 있는데 한번 방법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양을 채취하실 때는 요령이, 요령이 조금 있는데요. 어, 맨 위에 있는 약간 이물이 들어갈 수 있는 흙은 살짝 걷어주시고요. 그 위에 있는 흙을 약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뜨신 다음에 어, 이 흙 전체가 지금 굉장히 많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어, 맨 위에 흙과 아래 흙이 골고루 들어야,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그래야 토양 전체적인 성분이 어느, 어느 정도인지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정도 되는 흙은 봉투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약 다섯 번 정도 하시면 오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정도 흙이 됩니다. 아, 드디어 토양검정에 필요한, 어, 흙 채취를 마무리했습니다. 어, 이제 기-, 농업기술센터에 가서 이 흙을 맡기게 되면, 어, 십이 처방서가 나오는데, 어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농지에 고구마를 심을 예정입니다. 그래서 고구마에 필요한 영양분이 지금 많은지 아니면 부족한지 알 수가 있고, 그래서 저는 꼭, 어, 처음 농사를 하시거나 기존에 하셨던 분들도 관행농보다는 한 번 정도 토양 검사를 하셔가지고 내 땅이 어느 정도 상태인지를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요즘에 농사를 이렇게 하다 보면, 어, 하늘이 농사 지어준다는 그런 말이 있는데요. 그리고 또, 어, 풍년이 되면 망한다.
또 어딘가 한 군데는 무너져야 한다, 이렇게도 이런 얘기들, 속설들이 있는데, 저는 그래도 이렇게 토양검정도 하고 어, 제대로 농사를 지어서 모두 다 같이 풍년이 되는 그런 농업이 되고 또 농업 발전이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모두 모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